안녕하세요, 여러분. 빼박안전의 빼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시험 보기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전쯤에 정리를 했었던 오답 정리 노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드려볼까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. 저는 사실 공부할 때 예쁘게 정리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. 그런 거 잘 정리되어 있는 그런 자료나 시중 교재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냥 그거를 구입해서 공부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반복 회독을 하면서 느낀 게 계속 틀렸던 문제만 틀리고 생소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문장이나 단어들에서 계속 똑같이 생소하다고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한눈에 볼 수 있는 나만의 자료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1, 2주 전부터 기출문제집을 쓱쓱 회독을 하면서 그동안 좀 생소했던 보기나 생소했던 문장들을 이렇게 다 적어 내려갔습니다. 그래서 사실 별건 없고요. 예쁘게 정리한 것도 아니고 체계적으로 정리한 것도 아니에요. 이게 실제로 제가 한 공부하면서 이제 정리한 노트인데 이게 거꾸로 반대로 보이긴 하지만 그냥 이런 식으로 기출문제집에서 제가 막판에 다시 한번 봐야 될 그런 문장들이나 생소했던 보기들을 이렇게 정리한 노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시험 보기 며칠 전에는 정리 노트 위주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시험장 가서도 시험 직전에 요거를 훑어볼 생각으로 이렇게 정리를 했었어요. 그래서 혹시나 틀렸던 문제를 계속 틀리시거나 또는 생소했던 거를 봐도 봐도 잘 머리에 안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예쁘게는 아니더라도 본인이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만 정리 노트를 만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 정리 노트에서 거의 한 두세 문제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 있었던 내용이 보기의 일부로 나오거나 아니면 키워드로 나오거나 해서 이 정리 노트의 힘이 정말 중요하구나라고 느끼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가지고 있던 지식을 굳히면서 가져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공부하시면서 좀 부족했던 것들도 지금 조금 더 정리해두고 시험 전에는 그거 위주로 조금 더 학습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서 공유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시험 준비 화이팅 하시고요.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크몽에서 어쩌다 산업안전지도사와 또 만화로 보는 특별교육 암기 비법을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 안녕!